오늘은 장교교육대대가 비하인드 스토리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주말에 동아리 활동이 있었어요. 운영할 사람을 조사하길래 신청을 했습니다. 야, 너 뭔데 영어도 가르치고 음악도 한다 그래? 아, 예, 저 그 통역장교인데 노래도 하고, 예. 신병대대는 대대별로 대대가가 있는데 장교교육대대는? 그래서 음악 동아리를 하던 저한테까지 기회가 왔습니다. 저는 다작이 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오늘 만든 게 좀 별로여도 괜찮잖아요. 어차피 또 만들 거니까. 매일매일 틈틈이 어떻게든 일 절을 만들어서 거의 스무 개 멜로디를 써갔어요. 그중에 골라서 가사를 붙인 게 지금의 장교교육대대가입니다. 뭔가 만든다는 게 항상 마음처럼 되는 일은 아니지만 적어도 이거 우리 군가야 했을 때 쪽팔리지 않는 곡을 쓰고 싶었고 다 같이 뛰면서 부를 때 발 꼬이지 않고 부를 수 있게 신경을 썼습니다. 일단 죄송합니다. 멋있고 웅장해야 된다는 데에만 너무 집중을 하다 보니까 시작 부분은 또 너무 낮아서 더 내려가면 부를 수가 없... 낙오자가 속출한다는 죄송합니다. 시원하게 고래고래 부르는 맛이 있지 않나요? 장교대 바로 옆 건물에 이 문구가 붙어 있었어요. 도입부로 쓰기에 딱이다. 여기서부터 작사를 시작했습니다. 장교는 전부 자의로 선택을 해서 오는 거니까 각자 나름의 기대와 목표가 있어요. 정말 마음을 다해서 복무하러 오신 멋진 분들도 많았거든요. 그런 분들을 보면서 썼습니다. 뒷부분 여섯 글자는 마지막까지 마음에 드는 가사가 나오질 않아서 손 악보를 보시면 여기가 비어 있는데 이진 대위님이 채워주셨습니다. 생활관 복귀할 때 외치는 구호에 나오는 키워드를 다 써야겠다. 정의는 어떤 마음일까요? 일단 내가 나에게 물었을 때 떳떳하게 설 수 있는 마음이 아닐까? 들키지 않아도 다른 사람이 알아주지 않아도 나는 아니까. 그러니 주변의 말과 상황에 흔들리지 말고 내 마음의 소리를 듣고 가자. 그런 다짐에 가까운 가사입니다. 사실 전체 가사를 금방 좀 주르륵 썼어요. 앞에 나온 소재들이 뒷얘기를 끌고 오더라고요. 도입부에서 우뚝 섰고 앞으로 나아간다고 선포를 했고 그럼 이제 힘차게 걸어갈 차례인데 그 길이 우리가 갑자기 개척하는 길이 아니라 감사한 마음으로 뒤따라가는 길이겠구나. 저는 달리기를 잘 못하는데 동기들 덕분에 살면서 처음으로 그 거리를 뛰어냈단 말이에요. 동기들이 등도 밀어주고 군가 부르면서 하나 둘 구호 붙이고 기록 포기하고 페이스메이커 해주고 자기 몸 하나도 힘든데 그렇게 격려해주면서 같이 뛰거든요. 그래서 코러스 터지기 직전에 이 상승하는 멜로디에 이 가사를 붙이는 게 너무 자연스러웠어요. 저는 대대가를 같이 부르면서 뛰어본 적은 없지만 혼자 이 부분을 떠올리면서 뛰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같이 뛰니까 진짜 거칠 게 없다 생각하면서 코러스에서는 본격적으로 공군이라는 게 좀 드러났으면 했습니다. 저는 어려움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날씨 같은 거죠. 불평하고 포기할 게 아니라 그냥 궂은 날이구나 생각하고 굴하지 않는 거죠.
비가 온다고 거기다 대고 화를 내고 포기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오히려 품겠다. 하늘을 품으려면 얼마나 큰 마음이 필요할까요? 그런 마음을 먹게 하는 힘은 뭘까요? 뻔하지만 그만큼 당연하게도 사랑인 것 같아요. 비바람과 미약한의 운율을 알아봐주신 후배님 감사합니다. 보람애가 다 커서 비상하는 모습을 상상했는데 그려지시나요? 젊은 날 한데 모여있는 동기들을 보면서 진짜 눈이 부시다 생각하면서 썼습니다. 대부분 군가가 이렇게 끝나요. 마지막 가사는 처음부터 정해져 있었습니다. 훈련 마지막 주에 고민을 많이 했어요. 갑자기 군인으로 하는 게 맞나? 임관하면 삼 년을 복무해야 하는데 공책에 세로줄을 긋고 장단점을 쭉 썼어요. 집에 갔을 때 장점은 집에 간다는 것밖에 없더라고요. 음악에 전념을 하겠다고 집에 간다? 훈련을 받으면서도 곡을 썼는데 바빠서 곡 쓸 여력이 없다는 건 완전히 핑계라는 게 스스로한테 들통이 난 거죠. 그리고 집에 가면 대대가는 이제 선배가 쓴 곡이 아니라 그냥 민간인이 쓴 게 되는 거잖아요. 고민 끝에 임관했습니다. 입영하고 받는 그 책자에 실려있는 군가들을 보면서 아, 나도 진짜 곡 하나 남길 수 있을 때까지 정말 열심히 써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정말로 이뤄낸 게 아직도 꿈 같습니다. 다시 없을 기회를 만들어주신 대대장님을 비롯한 훈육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엉망의 데모를 만들어서 보냈어요. 음원으로 만들어달라고. 얼굴 한번 못 보고 정말 끈질기게 귀찮게 했는데 번거로운 내색도 없이 저보다 더 많이 고민해서 멜로디 그 이상의 것이 되게 편곡해준 다정한 천재 유조이 선생님, 찬아 고마워. 또 선뜻 귀한 목소리를 빌려주신 이지연 배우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유튜브를 보고 너무 좋아가지고 대뜸 연락을 드렸는데 어려운 부탁들 속에서도 너무 열정적으로 임해주셔서 배우님하고 같이 일하는 게 감동적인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된 훈련 속에서도 대대가를 불러주시는 후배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늦었지만 무사 임관하신 후배분들 임관을 축하드립니다. 또 입영을 앞둔 후배분들도 몸도 마음도 다치지 않고 무사 임관하시는 그날까지 멀리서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저는 또 저의 자리에서 부끄럽지 않은 선배, 후배, 동기가 되기 위해 열심히 지내고 있겠습니다.